금휘궁 주간운세 삼월 십삼일 삼월 십구일까지. 사업운, 재물운, 매매운, 직장운, 연애운 이번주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주간운세. 쥐띠운세. 자신의 능력 밖의 것을 탐하게 되면 크게 실패할 수도 있다. 뜻과 마음이 한결같지 않으니 서로 대립되고 작은 일에도 힘이 든다. 자신의 직분을 지켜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상책이다. 문서운에는 보증, 담보에 신경을 쓰며 단호한 거절도 하나의 미덕이다. 때로는 과감한 도전도 이익을 안겨준다. 명예운은 지키기 위한 혁신도 필요하다. 소띠운세. 마음의 안정을 기하고 근신하라. 시작과 끝맺음에 신경 쓰라. 심사숙고한 후에 실행하라. 애는 쓰지만 뜻과 같지 않다. 금전의 융통은 순조롭겠다. 상대의 의견을 존중하도록 하라. 새로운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하라. 재물은 계약운 따르는 시기이다. 자신의 욕망을 달성할 수 있는 시기니 유감없이 실력을 발휘하라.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현재의 상태로는 변화나 변동에서 실리를 찾지 못하니 안정을 고수하라. 폭넓은 인간관계로 재물운, 명예운 형통된다. 주위를 포용하도록 하라. 예기치 못한 목돈의 지출이 발생하거나 계획했던 일이 틀어지기도 한다. 지연되었던 일이 해결되는 시기가 되니 주위의 의견을 구하라. 의욕이 충만하니 새로운 변화로 인해 재물을 얻겠다. 토끼띠운세. 대세를 파악하고 겸허하게 행동하라. 소득은 작다. 의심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이를 성사시키는데 주력하라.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고 건강부터 살펴보도록 하라. 매사가 풀려나갈 때일수록 자중함이 필요하다. 금전운 따른다. 과욕은 금물이며 여유를 갖고 행동함이 바람직하다. 용띠운세. 옛것을 지키면 이익이 있으니 마음을 안정하고 차분히 행동하라.
규칙적인 식사 습관과 생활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컨디션 조절에 신경 써라. 서로 간의 이해관계로 다툼이 생길 수 있는 운세이다. 의사소통이 우선이다. 실속 없이 분주하게 돌아다녀봐야 득이 없다. 경솔한 행동은 금물이다. 마음의 안정을 찾지 못하는 상태에서 성급한 행동은 자제하라. 뱀띠운세. 노력한 만큼 뜻은 이루어지니 계획과 현실의 착오가 없어야 한다. 기회를 포착하여 활용을 잘할 때 직업운, 직장운 따른다. 여행이나 변동에서 왕성한 재물 운이 따른다. 서툰 변명에는 손해가 따르는 법이다. 순리대로 행동하라. 부부운, 남편 운에는 애정이 부족하면 갈등이 따른다. 말띠운세. 평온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목적을 이룰 수 있다. 의견의 대립으로 상호 간의 논쟁이 따른다. 인내하라. 계획에 차질이 발생하겠다. 차분한 가운데 집념을 보여라. 지나치게 자신의 주관을 내세우면 고민이 따르게 된다. 뜻밖의 공명한 일을 행하니 명예운, 재물은 따른다. 양띠운세. 호조를 이루는 시기이다. 매사가 뜻과 같이 이루어지며 재물운, 명예운 길하다. 계획을 수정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초지일관으로 밀고 나가라. 좀 더 심각하게 매사를 계획하라. 내적인 면보다는 외적인 면에 치중하라. 계획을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시기상조이다. 여유를 가지도록 하라. 자신에게 이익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니 인내력을 가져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의외의 횡재수로 인해 기쁨이 따른다. 사업운, 직장운 길하다. 직장의 업무나 개인적인 일들로 인해 스트레스가 가중된다. 매사 자신의 언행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때이다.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일은 전문가의 자문을 얻어 풀어나가라. 노력 없이 얻는 명예운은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다. 닭띠운세. 창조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만나니 보람을 느낀다.
외부와의 접촉에 신경을 쓰도록 하라. 경솔한 행동은 자제하라. 피로가 겹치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라. 대인관계는 원만히 유지하라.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추진할 때 재물운, 사업운 길하다. 시작과 결과가 일치되지 않으니 의견 대립으로 갈등이 고조된다. 개띠운세. 금전으로 인한 서로 간의 시기, 질투가 있을까 두렵다. 인내력이 최선의 길이다. 좀 더 폭넓은 생각을 가지도록 하라. 진실된 마음으로 성의껏 일을 처리하면 반드시 일을 성취한다. 여행이나 변화를 통해 현재의 위치를 탈피해 보도록 하라. 뜻대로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으나 조급한 마음은 삼가라. 돼지띠운세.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부지런한 행동으로 매사를 대하라. 체질적으로 피곤한 상태에서는 모든 것을 잊고 싶은 심정이 된다. 책임감 있는 행동으로 자신의 결점을 보완하라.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심리 상태의 변화가 따른다. 문서운, 명예운 따르니 새로운 변화를 자신의 페이스로 이끌어라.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